안녕하십니까. 박상인의 경제브릿지입니다. 기시다 일본 총리가 5월 7일, 8일 양일간 방한했습니다. 지난 3월 윤석열 대통령 방일에 대한 답방 형식이었습니다. 기시다 총리의 방한이 남긴 두 가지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강제징용에 대한 일본 측의 정량적인 입장 표명 여부입니다. 기시다 총리가 개인적인 의견을 전제로 유감을 표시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강제징용과 관련해서는 두 가지 차원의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정부가 강제징용 자체를 인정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인정되었을 때 강제징용에 대한 배상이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에 의해서 해소되었는지 여부입니다. 우리 정부는 1965년 협정에 의해서 청구권이 소멸되었다는 일본 측 주장과 대법원의 판결을 조화롭게 해결하는 방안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본은 공식적으로 강제징용 자체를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한일 관계가 앞으로 더 나아가기 위해서 최소한의 요건은 바로 일본 정부가 강제징용 자체를 인정하고 사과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루어진다면 사실 강제징용에 대한 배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는 것은 한국 국민들이 마음을 열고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강제징용에 대한 사실 자체를 공식적으로 부인하고 총리가 개인적으로 유감의 입장을 밝혔다는 것이 과연 진일보한 상황인지 의문입니다. 두 번째, 기시다 총리의 이번 방한의 목적은 궁극적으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위한 여론 조성, 환경 조성의 일환이 아니었는가라는 강한 의문이 듭니다. 한일 정상회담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아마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한국 측에서 실사단을 보내서 검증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가 한일 간의 문제가 아니고 국내 정쟁의 문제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가 누가 갈 것이며 그 전문가의 판단을 국민들이 수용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 때문에 오히려 이것이 국내 정치 문제가 될 수 있고 일본 정부로서는 한국의 국내 정치 문제로 전환시키는 어떻게 보면은 꼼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 방문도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 다녀오셨습니다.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말처럼 특별한 내용이 없는 국빈 방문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기시다 총리의 기습적인 방문 역시 기시다 총리의 노련한 외교에 우리 정부가 말려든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이 듭니다. 미국과 중국의 대권 다툼, 한반도를 둘러싼 긴박한 외교, 경제, 군사, 안보 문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외교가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안보와 외교 문제가 윤석열 정부에 의해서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박상인의 경제 브릿지는 지속해서 지켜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